안녕하세요. 푸르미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단품 아니고요. 수량이 되는 아이들로 40종이 넘는 아이들로 또 준비해봤어요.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. 그럼 오늘 준비한 애들 1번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빛이 예쁜 슈가 베이비예요. 슈가 베이비도 꾸준한 인기를 갖고 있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지금 12cm 화분에서 크고 있는 사이즈인데 제가 이 아이는 종자포트에다 이렇게 식재를 해서 계속 판매를 했었어요. 사이즈는 거의 콩본 사이즈고요. 이런 수형이 있고요. 이런 수형도 있어요. 밑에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는 수형이고요. 이 친구 슈가 베이비 콩본 사이즈 작은 사이즈예요. 조금이고요. 이 친구 5,000원에 판매를 했었는데요. 오늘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얘는 파코예요. 파코 같은 경우는 핑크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고요. 밑에는 자구를 이렇게 또 잘 트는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자연 군생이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굳혀지면 굳힐수록 로제트 자체가 환엽처럼 크는 아이예요. 12cm 화분에서 크고 있는 사이즈고요. 이런 수형이 있고요. 이렇게 이두 군생에 밑에 이렇게 따글따글 자구가 달고 있는 이런 수형도 있어요. 이 아이는 엄마 얼굴에 밑에는 자구가 완전 뺑도리로 이렇게 크고 있는 수형도 있고요. 하나같이 다 자구를 빠글빠글 달고 있는 자연 군생입니다. 이 친구 파코 5,000원이에요. 얘는 하트 브레이크예요. 이렇게 라인 보시면 이렇게 찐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애고요. 이렇게 목대를 살짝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하트 브레이크 6,000원에 판매가 됐던 아이인데 오늘 이 친구 5,000원이에요. 다 이렇게 외두로 크고 있는 수형입니다. 많이 유통이 안되고 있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국민다육이 중에 하나죠. 이 아이는 뉴엔의 진주예요. 7.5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렇게 다 외두예요. 핑크빛이 예쁜 뉴엔의 진주 이 친구 1,000원이에요. 뜨뜨도 통통하고요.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이 아이는 릴리시나 변이 금이에요. 7.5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2,000원이에요. 이 아이도 거의 다 이런 수형이고요. 외두입니다. 이 아이는 릴리시나 변이 금이에요. 하얀 백분의 핑크색으로 또 피망이 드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레드 문이라는 아이고요. 10cm 원형 포트에서 크고 있는 이렇게 외두입니다. 이렇게 얼큰한 얼굴로 크고 있는 수형도 있고요. 이런 수형도 있어요. 이렇게 2두 군생도 있는데요. 외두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 친구는 외두, 2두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원하시는 걸로 보내드릴게요. 이 아이는 레드문 핑크색이 예쁜 애입니다. 이 친구 3,000원이에요. 얘는 엘사라는 애예요. 이렇게 레드빛으로 피멍이 드는 애이고요. 이 친구는 엘사. 이 친구 두 개밖에 안 남아서 이 친구 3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엘사입니다.
라인부터 손톱까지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제이드 스타 금이에요. 7.5분의 1 사이즈고요. 이 친구 6,000원이에요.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예쁜 애죠. 이 아이는 실루엣이고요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고요. 9cm 원형 포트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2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분지가 되고 있는 수형이고요. 이렇게 다 외두입니다. 이 아이는 실루엣입니다. 라인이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아르케인이에요. 종자포트에 있는 귀여운 사이즈고요. 이 아이는 아르케인이고요. 이 아이는 또 종자포트에 있는 귀여운 사이즈 루돌프예요. 이 아이 루돌프 아르케인 한 포트당 2,000원이고요. 한 포트를 사시면 2,000원에 판매가 되고요. 제가 이렇게 세 포트 합식을 해봤는데요. 이 아이 이렇게 세 포트를 사시면 5,000원에 판매를 할게요. 한 포트는 2,000원, 세 포트는 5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루돌프고요. 이 아이는 아르케인이에요. 이렇게 한 포트씩 하시면 2,000원이고요. 이렇게 세 포트 하면 5,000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루돌프, 이 아이는 아르케인입니다. 얘도 핑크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. 전체 색감은 오렌지빛에 이렇게 손톱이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이 아이는 레드 로사라는 아이고요. 10cm 원형 포트에서 크고 있는 사이즈고요. 이렇게 이 아이는 3두 군생부터 5두 군생까지 있는데요. 이렇게 반 많은 아이부터 나갈게요. 이런 수형도 있고요. 이 아이들은 다 자연 군생이에요. 3두 군생은 이런 수형이고요. 최대한 반 많은 아이부터 나가겠습니다. 이 아이는 레드 로사 4,000원이에요. 이 친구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진짜 예쁜 아이인데요. 이 친구가 촉당 한때 2, 30만원에 판매가 됐었던 아이예요. 진짜 몸값을 자랑했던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크라슐라 엘레강스 금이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보시면 촉이 거의 6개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이 친구 지금도 단가가 지금 3만원, 한 5만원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. 이 친구 오늘 푸르미 진짜 초특가 만원에 판매할게요. 이런 수형이 있고요. 거의 촉은 다 6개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수형도 있어요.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. 이 아이는 크라슐라 엘레강스 금이에요. 오렌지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레볼루션이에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15cm 화분에서 크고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동글동글 2두 군생으로 이런 수형이 있고요. 이 친구는 1번으로 올릴게요. 이 아이는 이렇게 4두로 목대를 가진 수형입니다. 이 아이는 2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레볼루션 8,000원이에요. 목대를 가진 수형은 다 이렇게 4두 군생이고요. 이렇게 동글동글한 수형은 이렇게 2두 군생입니다. 이 아이는 레볼루션이에요. 12cm 화분에서 크고 있는 나나 후크 미니에요. 핑크색으로 물들면 예쁜 아이죠. 이 아이는 이렇게 자구까지 5두 군생부터 있어요. 이런 수형도 있고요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3두 군생은 빼고 나가겠습니다. 이 아이 나나 호쿠미니 5,000원이에요. 아주 금이에요. 밑에 자구를 이렇게 따글따글 달고 있는 수형이고요. 사이즈는 거의 14cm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이런 수형이 있고요. 다 하나같이 얼큰한 얼굴에 밑에 자구를 달고 있는 수형이에요. 이런 수형도 있고요. 이 아이 레몬우즈 금 진짜 초특가 6,000원이에요. 로제트도 도톰하고 이렇게 레드빛이 예쁜 애죠. 7.5분에 있는 이 아이는 홍시입니다. 이 아이 6,000원이에요. 보시면 보라빛이 예쁜 애예요. 이 친구도 7.5분에서 살짝 넘쳐나는 사이즈고요. 이 아이는 옥구슬이란 아이고요. 이 아이도 다 이런 외두 수형이에요. 이렇게 2두 군생이 하나가 있고요. 이렇게 3두 군생이 하나가 있는데요. 요 3두부터 나가고 또 2두 나가고 나면 외두로 나갈게요. 이 아이 옥구슬 6,000원이에요. 블루색의 핑크 라인하고 이렇게 손톱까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론니 하트예요. 7.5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2두 군생 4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다 이렇게 2두 군생입니다. 하얀 백분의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이 아이는 호리진이란 아이고요. 사이즈는 12cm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 아이는 이렇게 3두 군생이고요. 이렇게 4두 군생도 있습니다. 이렇게 4두 군생부터 나갈게요. 이런 수형도 있고요. 이렇게 4두 군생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. 핑크빛이 예쁜 이 아이는 호리즌 8,000원이에요. 사이즈는 12cm가 살짝 넘는 사이즈예요. 애플 망고예요. 이 친구는 진짜 말씀드리지만 연두빛, 오렌지빛, 레드빛이 진짜 삼색이 잘 어울리는 애플 망고라는 아이고요. 이 아이도 굳혀지면 굳힐수록 로제트가 도톰해지면 진짜 예쁜 아이고요. 도톰해지면 또 끝자락은 이렇게 뾰족한데 거기가 동글동글하게 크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애플 망고고요. 이런 수형이 있고요. 이렇게 얼큰한 수형도 있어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레드빛이 더 예쁜 애플 망고 이 친구 6,000원이에요. 이 친구 8,000원 아니 만원에 판매가 됐었던 아이인데 오늘 진짜 초특가입니다. 이 친구 6,000원이에요. 아이시 그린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로제트가 반듯하게 생긴 수형이고요. 뽀얀 백분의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예쁜 아이시 그린 12cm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5,000원이에요. 이런 수형도 있고요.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좀 더 도톰하게 생긴 로제트를 갖고 있고요. 이 아이는 아이스그린 5,000원이에요. 이 아이도 라인이 찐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예쁜 아이죠. 이 친구가 얼마나 이쁘면 이름이 황홀한 연꽃이에요. 황홀하게 예쁜 아이고요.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자연 군생이에요. 15cm 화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는 이런 수형이고요. 하나같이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수형입니다. 거의 다 이렇게 비슷한 수형이에요.
이 친구 황홀한 연꽃 진짜 초특가 15cm 정도 되는 중품입니다. 자연 군생이고요. 이 친구 6,000원이에요. 얘도 또 푸르미에서 인기가 많은 아이예요. 장미꽃을 많이 닮았고요. 뽀얀 백분에 핑크색으로 피망이 들면 진짜 예쁜 아이예요. 이 친구는 웨딩 핑크 로즈라는 아이인데요. 이 친구 6,000원, 5,000원에 이렇게 판매를 했었던 아이인데요. 오늘은 이 친구 오늘만 3,000원에 판매할게요. 이렇게 웨드입니다. 다 이렇게 비슷한 수형입니다. 이 아이는 웨딩 핑크로즈 오늘만 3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얘는 제가 종자포 뛰는 아이만 올렸었는데요. 이 아이는 미미 로즈라는 아이고요. 이 아이는 10cm가 살짝 넘는 사이즈고요. 이렇게 4두 군생이 있고요. 이렇게 5두 군생, 6두 군생까지 있어요. 이런 수형도 있고요. 이 아이 미미 로즈 6,000원이에요. 노를 많이 닮은 이 아이는 성형이라는 아이고요. 이 아이도 뽀얀 백분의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사이즈는 14cm 화분에서 크고 있는 사이즈고요. 완전 얼큰이에요. 군생 말고 이렇게 외두만 올릴게요. 이 친구는 6,000원이에요. 이렇게 얼큰한 수형입니다. 여기가 꼭지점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예쁜 애죠. 밑에 자구를 이렇게 따글따글 달고 있는 수형이고요. 얘는 블루엘프 금이에요. 이 친구도 단가가 높았던 아이인데요. 이 친구 오늘 5,000원에 판매할게요. 밑에 이렇게 자구를 따글따글 달고 있는 아이만 나가겠습니다. 이 아이는 블루 엘프입니다. 블루엘프 금이에요. 핑크색이 너무너무 예쁜 애입니다. 이렇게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. 이 아이는 펄본 베르크 금이에요. 완전 묵은둥이고요. 이 친구 12,000원이에요. 다 하나같이 이렇게 목대를 가진 수형입니다. 이 아이는 이런 수형이고요. 이 아이는 펄본 베르크 금이었어요. 뽀얀 백분의 블루색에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요. 이 아이는 매너킨이라는 아이고요. 보다시피 이렇게 사이즈 진짜 좋고요. 15cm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12,000원에 판매가 됐던 아이인데요. 오늘 진짜 초특가 8,000원에 판매할게요. 이 친구는 매너킨 중품이에요. 이 아이가 좀 더 예쁜 것 같고요. 이런 수형도 있어요. 예쁜 아이로 선별해서 나가겠습니다. 이 아이는 매너킨입니다. 15cm에서 완전 얼큰한 얼굴로 크고 있는 보라빛이 예쁜 아이죠. 이 아이는 블랙 코코라는 아이가 완전 얼큰이에요. 이런 수형이 있고요. 이렇게 얼큰한 얼굴로 크고 있는 수형이에요. 다 외드입니다. 이 아이는 블랙 코코 8,000원이에요. 자주빛으로 물이 들면 예쁜 애입니다. 이 아이는 멜리오다스고요. 이렇게 3주 근생이에요.
거의 수형도 다 비슷한 수형이에요. 이 친구 멜리오다스 12,000원에 판매가 됐던 아이인데요. 이 친구 오늘 8,000원이에요. 에오늄 중에 진짜 인기가 많은 예쁜 이름을 갖고 있는 핑크 마니아예요. 이 아이는 제가 중간중간에 올렸던 애보다 좀 사이즈가 작아요. 이 친구 오늘 3,000원에 판매할게요. 이렇게 다 외두입니다. 전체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드래곤 플라이어 사이즈는 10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12,000원에 판매가 됐던 아이인데요. 오늘 이 친구 10,000원에 판매할게요. 이 아이는 드래곤 플라이예요. 딱 3개밖에 없습니다. 또 이 아이 신품종 하나 올려볼게요. 로제트가 진짜 예쁘게 생겼고요. 이 아이는 영상보다 실물이 예쁜 라일라라는 아이고요. 이렇게 3두 군생이에요. 10cm 원형 포트에 있는 사이즈고요. 얘도 이렇게 3두 군생이고요. 이런 수형도 있어요. 이 아이만 이렇게 5두 군생입니다. 이 아이는 라일라 8,000원이에요. 좀 짱짱하게 굳혀진 미리네입니다. 사이즈는 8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런 수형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뒤에서 이렇게 다 자구를 트고 있는 수형이에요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이 아이 미리네 5,000원이에요. 블랙퀸이에요. 3두 군생이고요. 15cm 정도 되는 중품이에요. 얘도 이렇게 다 3두 군생입니다. 이런 수형도 있고요. 목대를 살짝씩 갖고 있는 수형이에요. 다 이렇게 3두 군생이에요. 이 아이 블랙퀸 12,000원이에요. 카렌도 많이 닮은 이 아이는 큐블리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중품 하나 올려볼게요. 15cm 화분에서 크고 있는 사이즈예요. 이런 수형이 있고요. 자구를 이렇게 따글따글 달고 있는 수형도 있고요. 다 하나같이 이렇게 수형이 따글따글 달고 있는 수형이에요. 이 아이의 물듬은 라인이 완전 밝은 핑크, 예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애입니다. 이 아이는 큐블리 중품이에요. 이 친구 8,000원이에요. 요즘은 진짜 예쁘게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인기가 많은 애죠. 이 아이는 레드 벨벳이고요. 7.5분에 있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3,000원이에요. 이렇게 다 굳혀진 수형이에요. 이렇게 2두 군생도 있고요. 이 아이는 레드 벨벳이에요. 근데 이렇게 보라빛이 예쁜 아로니아라는 아이고요. 7.5분에 있는 사이즈예요. 이렇게 2두 군생은 딱 두 개밖에 없고요. 다 이렇게 외두예요. 이 아이는 아로니아 3,000원이에요. 안에 세덤 한번 갈게요. 이 친구는 핑크 볼이라는 아이고요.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애예요. 이 친구 2,000원이에요. 7.5분에 있는 쪼꼬미예요. 이런 수형도 있고요. 이 아이는 핑크 볼입니다. 연두연두하지만 로제트도 도톰하고 핑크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애인데요. 7.5분에 있는 이 아이는 스위트라는 아이예요. 이 친구 2,000원이에요. 이렇게 다 외두예요.
얘는 두 가지 스타일인데요. 핑크색이 있고요. 초코색이 있는데요. 이 아이는 핑크색이에요. 이 친구는 미스 진이고요. 7.5분에 있는 사이즈예요. 다 이렇게 7.5분에 있는 쪼꼬미예요. 이 친구 2,000원입니다. 이렇게 2두 군생부터 나갈게요. 옐로우 핑크 파스텔 톤으로 물이 드는 아이죠. 이 친구도 꾸민다육이 중에 하나 온슬로예요. 이 친구는 2두 군생이 있고요. 이렇게 3두 군생이 있는데요. 3두 군생부터 나갈게요. 2두 군생은 이런 수형이고요. 이런 3두 군생도 있어요. 이 친구 온슬로 2,000원입니다. 네, 자주빛이 예쁜 아이고요. 로제트가 좀 더 넓게 크는 아이고요. 이 아이는 7.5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캣 우먼이라는 아이고요. 3,000원이에요. 다 이렇게 외두입니다. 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트윙클 스타 변이 금이에요. 7.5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2두 군생 이 아이는 3,000원이에요. 2두 군생부터 이렇게 4두 군생까지 있는데요. 이렇게 4두 군생부터 나갈게요. 이 아이는 트윙클 스타 변이 금이에요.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예쁜 이 아이는 해피데이예요. 이렇게 7.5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1,000원이에요. 이렇게 다 외두예요. 이 아이는 해피데이입니다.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고요. 라인부터 손톱까지 이렇게 핑크색이 예쁜 아이고요. 붙여지면 약간 살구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애예요. 이 친구는 비바즈라는 애고요. 이 친구 2,000원이에요. 이 아이도 다 이렇게 외두입니다. 실루앙스예요. 이렇게 손톱이 레드빛이고요. 전체 색감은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실루앙스 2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4,000원이에요. 여기서부터는 이제 세트 구성인데요. 1번 세트부터 10번 세트까지 10세트가 준비되어 있고요. 세트당 10종이에요. 10종에서 2,000원에서 6,000원 정도 되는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2,000원 정도 되는 아이들은 한두 개 정도고요. 거의 5,000원에서 6,000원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딱 하나 만원짜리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. 거의 득템하시길 바라고요. 그럼 완전 득템이죠. 거의 3만원이 넘는 금액인데요. 오늘 이 아이들 세트당 3만원에 판매할게요. 오늘 준비한 애들 1번 세트부터 그럼 보여드릴게요. 1번 세트 첫 번째예요. 이 친구는 MS 말간이라는 애인데요. 약간 맑은 톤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피멍이 들면서 크는 아이입니다. 외에도 살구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로즈 마가렛이고요. 핑크 톤으로 물이 드는 이 아이는 댄싱 퀸이에요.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이 아이는 와인 피치 금이에요. 이 아이는 미미 로즈라는 아이고요. 로제트가 이렇게 도톰하게 크고요. 이 아이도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. 핑크빛이 예쁜 이 아이는 뉴 샤를로즈고요. 로제트가 이렇게 도톰하게 크고 있는 라인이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폴샤인이에요.
이 아이도 이렇게 라인부터 이렇게 손톱까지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세레나데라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브라운빛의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주얼리 젤리고요. 이 아이도 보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베리 페리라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1번 세트예요. 2번 세트예요. 2번 세트 첫 번째는 이렇게 가운데가 젤리젤리하게 크는 블랙 젤리 빈이고요. 완전 짱짱하고 야무딱지게 크고 있는 야생 마리아예요. 이 아이는 롱기시마 교배종이고요. 이 아이는 핑크 백봉 사두 군생이에요. 약간 찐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 아이는 바비 로즈입니다. 브라운빛으로 물이 들고 가운데가 젤리젤리하게 크는 이 아이는 주얼리 젤리고요. 지금은 연두연두하지만 연두연두도 이렇게 젤리처럼 크는 이 아이는 아담이에요. 이 아이는 뽀얀 백분에 이렇게 또 보라빛으로 물이 드는 스노우 퍼플이에요. 핑크색이 예쁜 이 아이는 샤를 로즈고요. 이 아이도 가운데가 이렇게 보라빛으로 물이 드는데요. 이 아이는 블랙 파우더입니다. 이 아이들은 이렇게 2번 세트예요. 3번 세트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전체 색깔 은은한 핑크색의 라인이 찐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핑크 몰리예요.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. 완전 돌덩이처럼 짱짱하게 굳혀진 그레이 폭스고요. 핑크색이 예쁜 이 아이는 샤를 로즈예요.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이 아이는 그리고 이렇게 주근깨가 생겨서 더 예뻐 보이는 시조새입니다. 얘도 완전 짱짱하게 굳혀지고요. 가운데는 또 자주빛, 전체 색깔 약간 브라운빛인데요. 이 친구는 블랙 초코예요. 푸르미에서 또 인기가 많은 아이예요. 이 친구는 완전 쪼꼬미예요. 종자포트에서도 완전 귀여운데요. 이 아이는 3두 군생 크림 로즈예요. 이 아이는 보라빛이 예쁜 초코 그레이스고요. 이 아이는 SP를 올릴게요. 이렇게 핑크 오렌지빛이 예쁜 아이예요. 로제트가 도톰한 이 아이는 오렌지 주피터입니다. 색깔 오묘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데 이 친구는 블랙킨 쪼꼬미 3두 군생이에요. 이 아이들은 3번이에요. 4번 세트 첫 번째예요. 가운데 이렇게 자주빛이 예쁜 아이고요. 이 아이는 페리 퍼플이에요. 오렌지빛이 예쁜 3두 군생 라비두스고요. 4번 세트도 이렇게 귀여운 크림 로즈입니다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손톱이 예쁜 이 아이는 에케 마리아고요. 이 아이는 오렌지 에일이에요. 핑크색이 예쁜 미미 로즈고요. 이 아이는 크림톤에 살짝 핑크색으로 물이 올라오고 있는 로즈 피어라는 아이예요. 이 아이는 4번 세트의 바비 로즈예요. 이 아이는 핑크 드래곤 이두 군생입니다.
이 아이는 로제트 너무너무 귀여운 이 아이는 SP로 올릴게요. 이 아이는 4번 세트예요. 5번 세트도 핑크빛이 예쁜 핑크 몰리고요. 까망까망 이 아이는 블랙 탄이에요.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퀸스 로즈고요. 가운데 이렇게 자주빛으로 피멍이 들어있는 미셀 로사예요. 이 아이는 10cm 정도 되는 크리스티나라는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좋게 자구까지 하면 6두 군생이에요. 라인부터 손톱까지 예쁜 이 아이는 젤리 카시오피아고요. 이 아이는 히아리온 교배종이에요. 로제트가 뾰족해서 멋진 이 아이는 오렌지빛이 예쁜 레몬 킥이라는 아이예요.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퍼피 엔젤입니다. 5번 세트 마지막 이 아이는 오렌지 아이스 3두 군생이에요. 이 아이들은 5번이에요. 세트 첫 번째 아이는 장미꽃을 많이 닮아가면서 크는 아이인데요. 핑크빛이 예쁜 웨딩 핑크 로즈고요. 이 아이는 엔젤 핑크입니다. 3두 군생이에요. 핑크빛이 예쁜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종자포트에 있는 보라카이예요. 이 아이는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어요. 이렇게 로제트도 통통하고요. 코랄이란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6번 세트의 폴샤인이에요. 6번 세트의 바비 로즈고요. 젤리젤리 이 아이는 쪼코 젤리예요. 6번 세트의 오렌지 아이스예요. 6번 세트의 크림 로즈입니다. 이 아이는 3두 군생 골드 라이트예요. 이렇게 이 아이는 6번이에요. 7번 세트 첫 번째는요. 이렇게 2두 군생 블랙킹이에요. 엔젤 핑크 3두 군생이고요. 너무 귀여운 이 아이는 초코 젤리예요. 이렇게 귀여울까요? 자구가 더 귀여운 초코 젤리고요. 크림 로즈예요. 보라빛이 예쁜 이 아이는 베리 퍼플이고요. 7번에는 바비 로즈 5두 군생입니다. 얘는 샤를 로즈고요. 로제트가 도톰한 귀엽게 크고 있는 화이트 피어예요. 얘는 SP로 올릴게요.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가운데가 젤리젤리 크는 웨딩 젤리예요. 이 아이는 7번이에요. 7번 세트 첫 번째 이 신품종 레드 라인이라는 애예요. 라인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요. 로제트도 너무너무 귀여운 레드 라인이고요. 샤를 로즈예요. 완전 짱짱하게 꽂혀진 이렇게 또 피멍이 들어있는 레드 애플입니다. 3두 군생 크림 로즈예요. 레드빛이 예쁜 시조새입니다. 너무 귀엽죠? 여기는 또 12,000원에 판매가 됐던 별리를 한번 넣어봤습니다. 득템하실 수 있는 8번 세트예요. 여기는 샤를 로즈고요. 핑크 드래곤이에요.
로제트가 도톰한 8번 세트의 폴샤인이에요. 얘는 브라운 로즈입니다. 8번 세트의 로즈 마가렛이에요. 이 아이들은 8번 세트예요. 9번 세트예요. 9번 세트 첫 번째는 블랙퀸이고요. 이 친구 체리색이 예쁘네요. 이 친구는 세라핌입니다. 이 아이는 핑크 샨이고요. 이 아이는 라지아가 금이에요. 이렇게 찐 보라빛이 예쁜 이 아이는 블랙 아이즈고요. 베리 퍼플이에요. 가운데 핑크색이 예쁜 이 아이는 백담 3두 군생이고요. 9번 세트의 바비 로즈예요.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있는 핑크 백봉입니다. 이 아이는 굳혀지면 굳힐수록 가운데가 각이 지면서 크는 세스티나예요. 이 아이는 9번이에요. 준비한 세트 10번 세트 마지막 이 아이는 카멜레온이고요. 다구를 하나 달고 있는 로즈 마가렛이에요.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예쁜 웨딩 핑크 로즈고요. 오렌지빛이 예쁜 밀크 피치예요. 가운데 보라빛이 예쁜 블랙 자수정이고요. 로제트가 귀여운데 이름이 없는 이 아이는 SP로 올릴게요. 가운데 보라빛이 예쁜 베리 퍼플이에요. 크림 로즈입니다. 오렌지 아이스예요. 이 친구도 너무너무 귀여운 마일드 라인 3두 군생이에요. 이 아이는 10번입니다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푸르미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예쁜 아이로 찾아뵐게요. 그럼 다들 건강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